미 영폴 마스터 미션 뭘로 하셨어요? 미 영폴이요. 뭘로 했죠? 기억이 안 나요. 하도 오래돼가지고. 그것도 거진 뭐 일 년 된 것 같은데 벌써. 기억이 안 나요. 예. 팔 tier로 하지 않았을까요? 아닌가 십 tier로 했나? 하시려면은 팔 tier 중에 하나 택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그 mod 있으시면 더 좋고, 어, mod가 없다 하시면은 안 좋은 걸로 막 열 판 안에 세 번 하느니 그 뭐냐 그냥 좋은 탱크 타고 세 번 따는 게 저는 훨씬 쉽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 안 좋은 거는 컷이 낮아서 괜찮겠지 했는데 너무 안 좋으면 안 돼. 그러니까 너무 안 좋으면은 힘들더라고요. 씨디씨 가지고 해봤는데 제가 그 미션을 그 생각하고 한 게 그 프랑스랑 독일이어가지고 나머지 국가는 그냥 하다 보니까 깨진 것 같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. 아, 실수했다. 쐈지.
그러니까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? 아니네? 아니 씨, 미화 많이 됐어. 일주일 동안 안 했다고. 어. 이게 탱크지. 그렇지. 쏘지 마라. 안 날아오면 서운하지 진짜. 새끼. 새끼들. 새끼들. 에 새끼. 에. 그렇지. 안 날아오면 서운하지. 새끼. 다 죽여. 죽여. 쏘지 마라 진짜. 에임 다 좋았으니까. 아, 저게 비관이라고. 트랙 맞았나? 저게 원통이야. 여기 좀 띄워줘. 아, 저 바깥쪽에 있구나. 쏴봐라. 쏴봐라. 이러기 설마 저기서 딱 나오는 건 아니겠죠. 와, 그걸 글로 던진다고? 야, 일로 와. 아, 와, 터질 때 정말 멋지네. 야, 오랜만에 본다. 이렇게 터지는. 와, 이거 터질 때 개멋지네. 이렇게 멋진 게임이었어요. 그래픽 좋네. 어, 그래픽 겁나 좋네. 야, 씨. 카나번 타주면 안 될까요? 아, 예, 예. 카나번 계속 타볼게요. 예. 많이 미화한다고요? 아, 미화 많이 됐죠, 지금. 미화 많이 됐지. 아, 좋다. 아, 재밌네. 아, 여러분들, 이 일주일 동안 딱 쉬고 보니까 이게 게임이 재밌네. 이게 탱크가 재밌네. 와, 이칠구 이소대네. 저거 우리 클랜 저격 아니죠? 저 디코 잠깐 갔다 와야 되겠다. 저격 아니지. 왜 합리적 의심이 들지, 지금? 아니겠지? 아니네, 아니네. 아니네. 또 개소리세요. <laughs> 저 또 헛소리 하러 왔다. 아, 근데 이거 광원 뽕이 지리네. 야, 이거 이 게임은 알티엑스 지원 안 되나? 알티엑스 넣어서 한번 해보고 싶다. 그거 알티엑스 그거 마인크래프트도 알티엑스 넣으니까 와, 장난 아니던데 진짜.
아, 근데 그래픽 좋으니까 이거 떨구기가 싫네. 아, 근데 이건 내일 되면 다시 떨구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프레임 드랍이 좀 있어서 용량이 좀 없지 않아 있다 이거. 아, 이렇게 하니까 좀 조금 뭔가 좀, 음, 일주일간 안 해서 그런 것도 있고 미화가 돼 있긴 한데 좀 색다르네. 와, 자동 소화기? 남자는 식량이지 그 자동 소화기를 넣고 다니네. 아, 저 친구가 엉덩이 활활 태웠어야 되는데 더 튀길 거지. 하, 레온 미쳤다 쟤. 쟤는 무슨 아까 도망갈 때 한 발 맞추고 또 도망가면서 한 발 더 맞추네. 미친. <laughs> 뭐야 저거. 와, 아니 지금 신이랑 같이 사나. 뭔 샷이야 저거. 아무리 내가 덩치가 커도 그렇지. 아, 뒤로 넘어간다. 진짜 노리고 가네.
예백 체크 좀요, 님들. 저 몸스팟 하면은 마이너스 천이백 날라갈 것 같아. 예백 체크 좀요. 여기 있다. 칠칠이는 들어갈 때도 치마, 뒤로 빠질 때도 치마. 운전 좀 제발. <laughs> 육십 티비. 내가 한 일 초 가만히 있더만은 그 에임 땡기고 있더만. 어? 오공비 멍청하네 하면 더 땡길까 하다가 놓쳐버렸죠. 어, 이거 한 두 발은 더 쏘겠는데? 잘하면? 두 발 정도? 많이 쏴면? 이 친구야 힘내. 좀만 버텨. 내가 간다. 와, 차 그, 그 들어버리네. 아, 딱 두 발 쐈네. 예상대로. 한 발은 제가 미스 내긴 했는데. We welcome you everyone. <laughs> 육십 세 한번 다 주시면 안 되나요? 아, 육십 세요? 네, 육십 세 보여드릴게요.